슈퍼맘 다섯 분과 함께합니다. 엄마네 토크 직송 특집.
얼마나 다정하게 전화를 하는지 몰라요. 진짜 뭐 10통 가까이 하죠. 뭐 버스를 대절해서.
그래요?
아우, 남편이 신혼 때 진짜 많이 싸웠어요.
그래. 그래요?
콩깍지 벗겨지고 좀 잘못 버릇을 들였죠.
윤다르크, 유관순 별명이 그래요. 애라는 다 예쁘게 말하는 거예요. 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사실 난 옛날에 네가 진짜 마음에 안 들었다. 아, 저 김국진 씨 좋은 사람인 줄 알았더니 많이 김구라 씨처럼 나 힙한 거야? 막 이러면서.
저는 필터링이 없어요. 있는 대로 얘기하고.
안정환 씨랑 어떻게 만났는지 처음에.
사귈 거면 내 전화를 받아라. 아, 이거 봐라? 그래서 안 받았어요. 어머. 아, 이런 애 처음에는 혼날 것 같아 또. 2000년 월드컵 때 반지 키스를 저 사실 이거 처음 공개한 건데. 네.
지난번에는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우리 엄마한테도 혼났거든요. 말 좀 조금만 하라고. 아, 저 옷이 좀 이상해요. 근데 그 탯줄 되게 잘 잘라야 되는 거 아시죠?
가운데적으로 떨어지니까. 자연적으로.
못 참아, 못 참아.
저는 얼짱 출신의 인플루언서고요. 구독자는 81만 명. 평균 조회수 100만에.
와. 평균이?
네. 올릴 때마다 이상하게 인급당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유준이 아기 아들 같이.
우리도 임금똥 올려줘.
이거 먹고 싶은 사람 손?
야, 너도 방송인 다 됐구나.
옳지.
내년에 둘째를 계획을 하고 있어요. 전 오늘도 <laughs> 가질 수 있는데.
오늘도 가질 수 있어요.
유준아.